할렐루야. 음, 시월 월삭기도에 함께 하신 사랑하는 성도들, 시월 한 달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복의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 시대를 보면 세상은 점점 교회를 멀리하고 싫어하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 기독교 신앙이 설 자리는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이 생각됩니다. 세상을 향한 기독교의 영향력이 점점 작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교회는 세상을 향하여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교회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을 교회는 어떻게 바라보고 대해야 할까요? 다윗은 이전에 자신에게 은총을 베풀었던 암몬왕 나하스가 죽자 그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하스의 죽음을 애도하는 사절단을 암몬에 보냈습니다. 그런데 암몬 사람들은 그런 다윗의 순수한 마음을 오해하고 의심했고, 결국 하눈은 다윗이 보낸 그 신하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옷을 중동 볼기까지 잘라서 모욕해서 돌려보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이방 민족들과 함께 나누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들로부터 의심을 사고 조롱과 수치를 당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다윗과 같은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나는 호의로 대했지만 상대방은 나의 호의를 의심하고 오히려 적의로 대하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귀찮아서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까? 아니면 나도 맞서서 그에게 적의를 대하고 함께 싸우셨습니까? 아니면 조금 힘들더라도 한 번 더 자신의 마음을 설명하고 설득하려고 노력하셨습니까? 우리는 과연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다윗은 이 암몬 사람들이 적반하장으로 오히려 군사를 일으켜서 다윗을 치려고 하는 그런 상황까지 처해 있었습니다. 결국 다윗도 어쩔 수 없이 그들을 향하여 군사를 보냅니다. 그런데 그, 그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때 군대장관 요압이 아비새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이 절을 보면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다윗과 이스라엘은 지금 어쩔 수 없이 맞서서 전쟁을 하지만 사실 처음부터 전쟁을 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먼저 군사를 일으키고 대적하기에 다윗도 군사를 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선함이 나타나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분노와 화를 따라 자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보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교회도 세상을 향한 태도가 이 다윗과 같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먼저 이 세상을 향하여 은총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당신의 영광이 이 땅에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세우셨습니다. 네, 이 땅에 오직 교회만이 참된 생명을 가지고 있기에, 이 땅에 오직 교회만이 참된 사랑을 세상에 전할 수 있습니다. 교회만이 생명을 구할 수 있고 교회만이 참된 희망이 됩니다. 교회만이 세상의 빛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가 바로 그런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런 그러나 세상은 그런 교회를 오히려 오해하고 의심하고 경멸과 멸시로 핍박할 수도 있습니다. 암몬 왕이 다윗의 호의를 의심해서 그것을 거절하고 오히려 수치를 주었듯이 세상 사람들도 교회가 베푸는 사랑과 은혜를 오해하고 오히려 핍박하고 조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지금 이 땅으로부터, 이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있다면 그 이유가 정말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려고 애쓰고 헌신하기 때문에, 진리 때문에 고난을 받는가, 아니면 잘못 행해서 오히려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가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세상이 교회에 대하여 손가락질하고 수치와 모욕을 주는 것은 교회와 성도가 진리 위에 바로 서 있지 못할 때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초대교회가 당시 세상으로부터 핍박과 고난을 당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진리대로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세상에는 없는 진리, 세상에는 없는 사랑, 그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오히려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당했습니다. 오늘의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와 같은 그런 세상을 향하여 사랑과 은총을 베풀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이 진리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진리의 터 위에 바로 설 때만 교회는 결국 세상의 어떤 오해를 받더라도 결국은 빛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교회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이 땅에 빛으로 드러나게 할 것입니다. 암몬 자손들은 자기들이 다윗의 사절단을 그렇게 수치를 주고 모욕을 주고 돌려보냈더니, 그리고 나서 생각하는 것이 다윗, 자신들이 다윗에게 이 미움을 받게 되었다라고 생각하며 먼저 스스로 전쟁을 준비합니다. 주변 나라들로부터 용병을 모집했습니다. 호의를 수치로 갚는 것도 모자라 전쟁을 벌이려고 한 것입니다. 다윗의 신하 요압과 아비새가 군사들을 이끌고 싸우러 나갔습니다. 그들은 서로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나가자라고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압은 하나님이 선하게 여기시는 대로 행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암몬은 이스라엘을 의심하고 모욕함으로 전쟁을 벌였지만 결국 하나님은 당신의 선하신 뜻대로 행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인도하고 그 많은 암몬 연합군들을 물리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심으로 이스라엘이 선하다는 것을, 다윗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교회에 대하여 호의적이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대적하려고 할 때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들과 맞서 전쟁을 벌이며 서로 욕하고 싸워야 할까요? 그대로 갚아 주어야 할까요?
교회는 혈과 육에 대하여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대하여 싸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교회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식대로 살도록 유혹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 것입니다. 그들을 삼켜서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법을 지워버리고 세상의 법을 지어, 집어넣어서 세상의 방식대로 이 땅을 살아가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 속에 있는 우리의 삶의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사탄은 교회가 긍휼과 사랑이 아닌 미움과 다툼을 추구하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도록 명하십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그런 사랑과 긍휼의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그 능력을 주셨습니다. 세상의 반응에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고 같은 방식으로 대적한다면 결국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패배한, 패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어떤 상황에서도 사랑으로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하십니다. 주님 때문에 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성도에게 복입니다. 미움으로 사랑으로, 미움을 사랑으로 이기는 것이 진짜 성도의 승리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자는 이미 주님처럼 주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수치와 모욕을 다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주님을 위해 세상으로부터 받는 고난과 모욕을 마땅히 여기고 여전히 변함없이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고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고 섬기는 삶만이 결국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의 삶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세상을 향하여 어떻게 싸워야 할 것인지 가르쳐 주신 방법입니다. 세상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교회는 사랑과 은총으로 이 세상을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의 십자가는 십자가는 사랑과 인내와 희생의 상징입니다.
그럼 교회가 이 땅을 향하여 그렇게 대했을 때 세상은 어떻게 우리에게 반응할까요? 아람과의 전면전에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자 대적하여 싸우던 왕들이 이번엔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으려고 합니다. 두 번의 전투에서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패배하자 자신들이 결코 이 다윗을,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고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 앞에 무릎 꿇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평화와 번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 이스라엘의 모습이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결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교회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미 그들은 십자가 앞에서 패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주님의 재림의 때가 되면 그들은 완전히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 이 땅의 모든 열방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그 복음으로 모든 사람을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땅의 모든 열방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고 주님을 경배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소망해야 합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의 비전이요, 이 땅의 교회가 품어야 할 소망입니다. 이 비전을 우리가 함께 꿈꾸며 이 세상을 향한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교회와 성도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이 세상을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실 것입니다. 천국 복음은 마침내 온 세상 만민에게 전해질 것이고 이 땅의 모든 열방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이 일을 위하여 준비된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이 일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도록 교회는 더욱 주님을 의지하며 세상을 향하여 사랑과 섬김을 베풀고 악한 영에 대하여 담대하게 맞서 싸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나는 내 길만 가면 된다, 우리 교회만 안전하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오히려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원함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교회는 그 뜻을 따라 이 땅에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렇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복음을 믿으며 사랑과 섬김을, 섬김의 삶을 살아가고 주님 안에서 몸된 사랑으로 민족과 열방을 섬기는 이 땅의 교회, 이 땅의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모든 열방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소망하는 그 주님의 비전을 다시 한번 우리 심령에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 어떤 오해와 핍박을 받아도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담대하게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시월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사랑과 내 능력으로 삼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세상이 멸망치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합니다. 하나님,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세상을 향하신, 영혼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악을 악으로 대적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그 영혼을 위한 간절한 기도가 먼저 우리 안에 있길 원합니다. 세상과 맞설 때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승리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치열한 영적 전쟁의 현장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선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하심이 시월 한 달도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